그렇다면 이렇게 뇌에 쌓인 독소를 어떻게 배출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충분한 수면 취하기입니다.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의 양질의 수면을 취하게 되면 글림프 시스템이 활발히 작동하면서 독소를 배출하게 되는데요. 깊은 수면이 중요하기 때문에 잠들기 전에 스마트폰 사용을 줄이고 규칙적인 취침 시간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취침 두 시간 전에는 카페인이나 식사 섭취 같은 것을 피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가 오메가삼 지방산 섭취하기인데요. 이 오메가삼 지방산은 뇌 혈류를 개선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고 등푸른 생선, 호두 같은 음식에 풍부하게 들어있으니까 꾸준히 섭취를 권장드립니다. 세 번째는 유산소 운동하기입니다. 걷기, 러닝, 수영 대표적인 유산소 운동이라고 말할 수 있고, 일주일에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규칙적으로 유산소 운동을 하면 뇌 혈액순환이 증가하게 되면서 독소 배출도 촉진되게 됩니다. 저는 테니스를 치는데요. 테니스 제가 말씀드린 엄청난 유산소 운동이 되거든요. 제 심장박동수가 한 백오십 이상 올라가는 걸 느껴요. 그리고 공을 탁 치면서 공이 날아가는 걸 보는 거는 스트레스 해소가 되는 두 가지를 같이 할 수 있고 비교적 짧은 시간에 그걸 얻을 수 있어서 제가 나름대로 의지하는 방법은 테니스입니다.